네, 선생님, 이번에도 숫자 접시콘을 활용한 게임 하나 소개하겠습니다. 교실에서 간단히 할 수 있는 게임인데요. 사색이니까 사색을 이렇게 나눠줍니다. 그리고서 선생님이 네 색을 앞에 한 글자씩만 빨리 부릅니다. 그러면 제일 밑에부터 위로 가게 가장 먼저 싼 사람이 가장 먼저 손을 드는 걸로. 그래서 우리가 스포츠 stacking 할 때 뭐 이런 게임으로 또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한번 빨리 불러보겠습니다. 자, 먼저 맞는 사람은 딱 손을 들어보세요. 자, 초노팔파, 초노팔파.
어,
1등. 자, 이제 확인을 들어가겠습니다.
아유, 야.
초노팔파.
초노빨파.
맞네요.
초노빨파.
초노팔파.
손을 팔파.
아, 죄송해요. 제가 발음이 안 좋아서. 자, 네, 다시 또 옆에 놓겠습니다. 아무 의미 없이 놓고. 자, 두 번째. 자, 제가 발음이 좀 안 좋다는 거 좀 잘 걸러들으세요.
두 번째 걸 빨리 집어야 돼.
자, 파빨로초, 파빨로초, 파빨로초.
빨, 어이!
예, 이번에 저기 두 분이 수준이 빨랐습니다.
아유, 진짜.
자, 다시 펼쳐놓고. 자, 예, 아, 죄송합니다.
팥발로 쳐봐. 네, 헛소리 하고, 헛소리 아니고. 예, 예.
예, 귀가 안 들리죠?
아니요, 예.
예, 예. 자, 하겠습니다. 노파초빨, 노파초팔.
아,
빨.
노파초팔.
아.
아, 어렵다.
예, 1등. 예, 이게 돌아가면서 1등 하네요. 아주, 예. 자, 별로 이게, 자, 예, 순발력도 필요할 것 같고, 자, 생명인 친구는 못하겠군요.
바람직합니다.
자, <laughs> 하겠습니다. 한 번 더. 자, 빨로 초파, 빨로 초파.
아!
이거 저쪽이 빨랐습니다. <laughs> 이게 번갈아가면서 한 번씩 빠르네요. 자, 마지막.
검사해야 돼, 검사해야 돼.
아,
마지막. 자, 예. 초파노빨, 초파노빨.
초파노빨, 하!
아, 노빨.
예, 저쪽이 잘 빨랐습니다.
아따.
그래서 뭐 이게 무등별로
틀렸다.
맞지, 맞지.
<laughs> 예, 먼저 하는 게, 예. 자, 그래서 예, 다른 친구, 예, 약올리지 마시고, 예. 자, 그래서 이렇게 간단하게, 예, 스피드 접시콘 포개기 게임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